얘가 한 8cm 정도 되나? 제가 왜 8cm 정도 된다고 얘기했어요?
어떻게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 얘가 5개 정도 돼요. 어? 가발에 딱 맞춰서 거의 그래서 8cm 정도 되는 근데 얘가 3분의 2 정도만 쓰면 되는 거예요. 자, winding을 기능사 손 볼 때는 이거 막 깎아서 쓰죠? 빗질. 이런 거 할 때도 똑같이 가운데 홈을 조금 파서 쓰면 더 좋겠죠? 응? 그러면 양쪽이 가운데로 이렇게 몰리겠죠. 자, 끝에는 자, winding을 들어갈 때 처음부터 들어갈 때 저 같은 경우는 모으질 않아요. 끝에 모이질 않아요. 모으면 어떻게 돼요? 중간에 올라가면서 다 울어버려요. 자, 모으지 않고요. 다 펴요. 그리고 끝선에 닿아서 한 번에 집어넣고요. 끝에가 보이죠? 파지 집어넣고 안 당겨요. 안 당기고 그냥 그대로 넣어요. 당기지 않아요. 텐션 안 주고.
안 주신다고 했으니까 끝전에.
그리고 나서 뭐예요? 뿌리서부터 팍팍 꺾어요. 그리고 winding이 들어가요. 되셨어요? 이해?
네.
자, 다시 한번. 그리고 내가 지금 손이 어떻게 됐어요? 위로 갔죠? 나중에 이렇게도 할 수도 있잖아요. 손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차이 나면 안 돼요. 경계선이 생기면 안 된다고. 내가 뒤로 많아, 아니 앞으로 많아, 뒤로 많아. 얘가 나중에 차이가 나면 안 된다고. On base 딱딱 잘 지켜주시라는 얘기예요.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빗질 정확하게 1번부터 10번까지 고르게 잘 돼 있죠? 모았어요, 안 모았어요?
안 모았어요.
안 모았어요. 텐션 다, 자, 내가 빗질한 상태에서 얘는 뭐예요?
고정.
고정. 무조건 고정이에요. 무조건 고정. 자, 당긴 상태에서, 아이고, 빗질 된 상태에서 끝에 머리 살짝 보고 요만큼 내놔서 그냥 그대로 집어넣어서 다시 살짝 넣어주시는 거예요. 여기서만 살짝 돌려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아마 잘 안 될 거예요. 이 모양이 잘 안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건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셔야지만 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뭐예요? 천천히 들어가요. 천천히 텐션 안 주고. 그리고 나서 끝에서부터 텐션을 꽉 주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뿌리가 어떻게 돼요? 잘 나오겠죠? 그리고 제가 파마를 말면 파마 winding이 예전에 인턴하고 저하고 반반씩 말았어요. 얘는 축 처지고요. 나는 탱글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남자들이 파마를 잘 말아요. 그러니까 파마를 마는 디자인이 예쁜 게 아니고요. 파마가 남자들이 훨씬 더 오래 가요. 왜? 텐션을 잘 줘서 해. 그래서 남자들이 파마가 훨씬 더 여자들보다 훨씬 더 오래 가요. 다시 한번 보입니다. 자, 빗질도 많이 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한 두세 번이면 끝나야 돼요. 아셨나요?
네.
빗질도 두세 번. 왜? 빗질을 많이 한다는 건 뭐죠? 그만큼 시간
낭비.
낭비가 되는 거예요. 이 몇 분 안에 다 끝내야 돼요?
20분.
20분 안에 끝내야 돼요. 왜? 이쪽 말고 이쪽 가면 머리가 녹아요, 안 녹아요?
음, 음.
손상된 머리는? 파마 우리 몇 분 안에 다 끝나요? 30분에서 35분이면 다 끝나죠? 손상된 머리는 20분도 보잖아요.
벌써 나오네.
이쪽 말면서 이쪽 1시간 걸리면 이쪽 벌써 나와서 끝났어. 얘는 벌써 손상이 되고 있고 얘는 안 나오고 있다고. 그래서 시간 싸움이라는 얘기예요, 파마는. 이해가 됐어요?
네.
이거 만져보세요.
안 풀려져요.
텐션이 들어간 머리는 내가 아무리 흔들어도 안 풀어져요. 다시 원상태로 다시 돌아와요. 이렇게. 누가 말아볼 사람?
반장님 말아보세요.
자, 말아봐.
<laughs>
이게 직사각형 패턴이에요.
혼나야지.
그래서 한번 말아보고 가서 지금 사각에서 기능사 시험 받을 때 똑같이 파마 와인딩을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 밴딩도 이렇게 11자로요?
아, 실제로 하시든 X자로 하든 그건 여러분들 아세요. 우리는 프로잖아요. 아마추어 아니잖아요. 각도 앞으로 더 당기시고. 어떻게 빗질은 이렇게 했는데 내 손은 이렇게 앞으로 가.
모아진 것 같아요. 습관이.
모으지 마세요. 모으면 울어요. 계시고 물 꼬리빗으로 놓으시고, 예, 움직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움직이면 벌써 울어요.
울었어요.
예?
울었어요.
움직이면 울어요.
꽉, 꽉.
울고 싶다. <laughs>
오, X가 한 번에 됐네.
자, 그래도 잘 됐죠? 어? 그래도 잘 됐죠?
잘하셨네.
어.
근데 이렇게 텐션 안 주고 말다가 텐션 줘서 마는 건 처음이에요.
줘야죠. 뿌리만 주시는 거예요. 끝에 텐션은 끝에를 주라는 게 아니고 뿌리만 주는 거예요. 다시 마세요. 이제 가서 돌아가서. 텐션은
응.
봐봐, 지멋대로 있는 거야. 봐봐.
네?
제주 거 놀려놓고 하려고.
라운드로 돌리세요. 자, 뭐 의자 때문에 그런가? 자리 때문에 그런가?
이거 놓을 데가 없어서.
물을 좀 더 뿌려요. 다 말아보세요. 기능사 시험 보는 것처럼 똑같이 다 말아보세요. 다 말아본 거하고 안 해본 거하고 다 달라요 또. 아셨죠? 자, 우리 on base, off base, 아니 on base, half base, off base 제가 드라이 할 때 가르쳐줬어요? 안 가르쳐줬어요? 가르쳐줬죠? 그것처럼 파마도 winding 할 때요. Top은 on base 잡고요. Nape는 뭐예요? Off base 잡습니다. 중간에 half base 잡고요. 똑같이 마세요. 이 머리는 어느 사람한테 가장 많이 써요? 할머니들 말할 때 이 기법 많이 사용하죠? 이게 첫 번째 파마 마는 winding 첫 번째입니다. 할머니들한테 이런 파마 많이 씁니다. 각도 정확하게 지켜주시고요. 끝에 머리 모으지 마시고 피세요.
아, 이거
손이 막 기어가 되는 것 같지? 어?
부들부들 떨려요.
떨려요? 이렇게 파마를 100번 정도 한번 말아보세요. 100번 프로젝트 해가지고. 어?
이제 안 했어?
지금 제가 기존에 여러분들이 하던 그런 패턴대로 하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 가르쳐주는 대로 파마 패턴을 한번 100번 정도만 말아보세요. 하루에 한 번씩. 여러분들은 속도가 굉장히 많이 늘고요. 빗질이 굉장히 잘 되고요. 그리고 나중에 커트할 때 여러분들이 저절로 빗질이 돼요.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나중에 커트할 때도 저절로 돼요. 이 습관이. 그래서 습관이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양이 너무 많아요. 양이 많다고. 자꾸 양을 늘리지 마. 자, 가는 머리는 뭐라고? 가는 머리는
넓고
슬라이스를 얇게 뜨고 굵은 걸 사용해라.
얇고 굵고
굵은 모발은 슬라이스를 많이 뜨고 반대로.
반대
아셨나요?
네.
가는 모발은 슬라이스를 많이 뜨고 파마 로드가 많이 들어가겠죠? 굵은 로드를 사용해라.
아, 넓고
굵은 모발은 굵게 말아서 넓게 떠라. 슬라이스를 넓게 떠라.
굵은 모발을 넓게 쓰라고요?
네. 굵은 모발은 넓게 떠도 괜찮습니다.
얇은 머리. 강하게 말면 머리가 더 막 뜨잖아요. 근데 얇은 모발은 너무 많이 뜨면 파마 안 나와요. 그래서 얇게 뜨시고 굵은 롯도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올면 안 돼. 다 붙여.
좁게.
너무 넓게 뜨는 거야. 다 붙이라고. 로또와 로또 사이가 다 붙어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붙어있어야 돼.
네. 얇은 모발은 로또와 로또 사이가 붙을 수 있을 정도로 더 많이 슬라이스를 얇게 뜨셔야 돼요. 이게 우리가 습관화되다 보니까 모든 머리가 다 굵은 모발에 드라이 파마를 해. 맞아요, 맞아요. 맞죠? 모발에 따라서 모발의 슬라이스 양도 달라야 된다. 모발에 따라서 슬라이스의 양도 달라야 된다. 내가 볼륨을 많이 살리고 싶으면 슬라이스를 적게 뜨면 뜰수록 볼륨이 많이 살아요.
완전히 하나도 못 말고 있어.
슬라이스를 잘 떠.
너무 부럽다.
마음이 힘들어서 그래. 이게 붙임머리를 갖고 왔어.
그치 말이야? 이게 죽인 거야?
네? 네.
안 죽인 거예요. 수전증 있어. 그게 좀 길어가지고 저는 또 이렇게 짧은 걸 가져와야 된대요.
안 좋은 거 있으면 안 좋은 거 갖고 와야지.
길다 잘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말면 시간 엄청 걸리겠죠? 어? 그래서 15분에서 20분 안에 끝내야 돼요. 어?
그래, 저는 이거
아시죠? 그리고 이게 습관화되면 저절로
그래도 섞어봐요.
너무 머리 씻어.
하나에 아니 짧아갖고 안 돼.
응? 어?
응, 응. 앞머리 잘라서 그래요. 그럼 앞머리 빼놓고 뒷머리 놓고 하세요?
괜찮아. 텐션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 무너지잖아. 뿌리 안 나와. 뿌리가 안 나온다고. 내가 볼륨을 살리고 싶으면 저는 그래서 시간 타임을
잘 되고 있어? 어떡해.
나가네.
모든 손님 30분 이상 안 넘어요.
출발 못하고 있어요. 나 안 가. 그러니까 저도요.
왜?
이게 머리카락 다 빠져.
파마는 제가 30분 이상 안 넘어요. 파마 winding 하고. 그래도 파마 다 잘 나와요.
이거 원장님.
왜? 파마 마는 기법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는 원장님이랑 해놓으신 거죠, 이거는.
파마 winding하는 기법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뿌리를 잡아서 텐션을 줘서 파마를 말다 보니까 파마가 winding이 시간 타임을 많이 안 줘도 파마가 웬만큼 다 잘 나오는 거예요.
아, 나도 가발 이런 거 갖고 왔어.
응? 그거 누가 잘랐어?
몰라요.
내가 잘랐어.
내가 잘랐지.
내가 자른 거 아니야?
내가 잘랐어.
내가 커트했잖아.
네.
해결해야지.
이거는 가위를 갖고 와야 돼.
해야지. 빨리 알아서 해. 그것도 하는 요령이 있어. 그것도.
아니.
어? 짧은 머리도 짧은 머리 나름대로의 요령이 있어요.
아니, 이건 너무 길어요, 이거.
그래도 해야지. 그거 누가 잘랐어?
누가 잘랐어, 이거?
<laughs> 누가 잘랐어? 내가 잘랐잖아.
아, 미치겠네.
걔 누구야? 범인이 누구야?
뿌리 좀 텐션 좀 주세요. 힘이 너무 없어요. 그리고 지금 <laughs> 아무리 연습이라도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아니, 근데 이거 가위 자르면 안 되네, 이거.
어?
이거 안 돼. 너무 길어요, 이거.
누가 잘랐어?
어.
이런, 이런, 이런.
사실 이런 것 자체도 사실은 굉장한 베이직이에요.